네, 이번 순서는 하채기 전문가의 증시 콘센터입니다. 자, 하락 출발한 국내 증시, 오늘은 어떤 섹터와 어떤 종목을 살펴보면 좋을지 전문가님과 의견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채기 전문가님 전화 연결되어 있는데요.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하채기 전문가입니다.
네, 지금 증시가 하락장을 좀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1%대가 넘는 낙폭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전반적으로 어떤 상황일지 점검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지난주 금요일에도 국내 시장이 좀 좋지가 않았었는데, 이제 한 주의 마지막과 그다음에 한 주의 시작이 좋아야 되는데, 오늘 또 시작하는 그런 시점에서 좀 좋지 않은 흐름으로 좀 출발 좀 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주말에 다 기사를 통해서 또 오늘 아침에 또 이런 내용들을 좀 확인하셨었는데, 일단은 미국 시장 쪽에서의 하락세죠. 나스닥하고 그다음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2% 넘게 좀 하락을 했던 그런 부분이고, S&P 500 같은 경우도 1.29% 좀 하락을 하면서 이 영향이 국내 시장에만 영향을 좀 주는 게 아니라 현재 보시면은 일본 시장 같은 경우도 1% 정도의 좀 하락세가 좀 나오고 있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글로벌 시장들이 지금 충격을 좀 받고 있는 그런 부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이제 미국 쪽에서의 이제 안 좋은 발언들이 계속해서 좀 나오고 있다라는 게 국내 시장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장을 좀 위축시키고 있는 그런 부분인데, 일단은 17일에 좀 공개됐던 FOMC 회의였죠. 이 의사록이 계속해서 좀 시장에 좀 영향을 좀 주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이제 9월 달에 또 미국 쪽에서의 금리 인상이 이제 계획이 잡혀 있는 그런 부분인데, 세인트 루이스 연방은행 총재죠. 제임스 불러드 세인트 루이스 연방은행 총재가 원래 이분은 매파적인 발언을 계속했던 분이신데 9월 달에도 0.75%, 75bp죠.
네.
좀 인상을 좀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좀 나왔고, 그 전에도 다른 총재들께서도 계속해서 경기 침체를 생각하더라도 물가를 잡아야 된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는 그런 영향들이 지금 시장이 좀 주고 있는 그런 부분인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영향 때문에 지금 달러 인덱스 같은 경우도 최근에 좀 눌림을 좀 마감을 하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현재 달러 지수의 선물 지수 지금 흐름인데 0.09%의 상승세가 지금 나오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는 원달러 지수도 강세가 지금 보이고 있는 그런 부분이다. 이런 반응들이 지금 글로벌 시장에 좀 영향을 좀 주고 있는 그런 부분인데, 특히 이제 우리가 이제 봐야 되는 게 빅스 지수죠. 변동성 지수가 좀 되겠는데, 6월 13일 이후에 보시면은 8월 18일까지 해서 단기간에 두 달 넘게 지금 하락세가 나왔죠. 그러다 보니까는 이 하락의 좀 깊이에 의해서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은 지금 이 빅스 지수가 역배열되어 있죠. 데드 크로스가 되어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아마 여기에서 일정한 반등 이후에 데드 크로스가 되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또 반등 후에는 또 하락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 그래서 제가 8월 초에 여러분들께 한번 언급을 좀 드렸었습니다. 8월 달에 기준을 잡고 초반에 강세가 좀 나오면은 8월 초에 상승세가 나오면은 8월 중후반에는 조정이 나올 것이고 8월 초에 조정이 나오면은 8월 중후반에는 강세로 가는 상승세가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8월 달에 지금 우리나라 좀 시작해서 좀 봤을 때 7월 4일 이후에 자 보시면은 8월 16일까지에서 초반에 강세가 좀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8월 중후반 같은 경우는 쉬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흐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이유는 이제 우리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 쪽에서의 이 강력한 금리 인상의 악재가 나왔죠. 근데 그 악재가 어떻게 보면은 뭐 국내 시장뿐만 아니라 미국 시장의 그 흐름도 마찬가지입니다. 단기적인 상승세가 좀 나왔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나왔던 그런 부분이다. 그래서 주가가 빠져야 할 자리에서 악재가 나온 그런 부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국내 시장을 좀 보실 때 일봉을 좀 보시고 판단하시기가 좀 어려우신다 하면은 분봉을 좀 보시고 판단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 계속해서 말씀드렸었는데요. 이게 이제 코스피 지수의 이제 분봉이 좀 되겠는데, 우리가 이제 주가라는 것은 추세와 파동입니다. 그 추세와 파동에는 단기 추세와 파동이 있고, 그 다음에 중기가 있고, 장기가 있고, 대시세가 좀 있는 그런 흐름인데, 여기에서 좀 보시면은 자, 일단은 추세적으로 봤을 때는 이탈을 좀 했습니다. 근데 그 전에 이 추세를 좀 보기 전에 파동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여기에서 보시면 1번이죠. 그 다음 2번, 그 다음 3번, 4번, 5번.
네.
우리가 이제 보통 주식을 좀 하실 때 또 공부를 좀 하신 분들을 보시면은 보통 이제 5파 기준으로 이제 잡습니다. 그래서 5파 기준을 잡고 이제 물론 이제 그 이상의 이제 6파 조정 주고 7파 또 가기도 하고 또 8파 조정 주고 9파 가는 그런 부분인데, 우리가 이제 보통 그 이상의 5파 이상의 흐름을 좀 가는 그런 흐름들은 강력한 유동성 공급이 된다거나 또는 강력한 기업들의 실적 장세가 이루어진다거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뭐 7파, 그다음에 또 9파까지 가는 그런 흐름인데, 지금 시장에서 봤을 때는 유동성 공급도 줄여가고 있는 그런 부분이고, 뭐 기업들의 실적대로 뭐 좋게 나오는 기업들도 있지만은 또 떨어지는 좀 좋게 안 나오는 그런 흐름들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도 보시면은 지금 상황에서는 실적 장세가 아니라 베어마켓 랠리 장세이기 때문에 그래서 충분히 우리가 분봉에서도 좀 봤을 때 어느 정도 대응을 좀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이제 지난주에도 제가 여러분들께 시장이 단기적으로 상승세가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조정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이게 파동에서 봤을 때도 이 5파에서 이미 여기에서 어느 정도 한계점이 왔었던 거고, 여기에서 이제 6파 조정 나오고 이제 7파까지 나왔었는데, 일단은 파동에서도 단기 파동에서 5파 이상의 흐름이 나왔던 그런 부분, 거기다가 분봉을 좀 봤을 때 여기에서 추세가 이탈을 했죠. 지난주 금요일부터 해서. 그래서 그러면은 이제 추세가 좀 이탈했기 때문에 그러면은 아마 우리 투자자분들께서 아 그러면은 이 이후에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 거냐라고 아마 궁금하실 건데요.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었고 8월 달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조정이 나오는 구간을 우리가 투자 심리가 위축이 될 필요 없고, 오히려 이제 그동안에 우리가 좋은 종목들을 매수를 좀 하고 싶었는데 빠짐으로 인해서 매수를 좀 상승함으로 매수를 못했던 분들은 조정이 나왔을 때를 이번 기회를 좀 좋은 기회를 좀 보시면 될 것 같다 말씀드리겠고, 그러면은 지금 당장에 그런 매수세보다는 지금 상황에서 이제 분봉을 좀 보시고, 지난번에도 이렇게 보시면은 이 하락세가 분봉에서 보면은 이렇게 크게 나왔었죠. 그러면서 점점 이 추세들의 어떤 방향들이 좀 바뀌는 그런 흐름들이 아마 차후에 전환이 되는 흐름들이 아마 여러분들께서 분봉을 보시고 대응을 하신다고 하면은 빠르게 아마 대응을 하실 수 있다 말씀드리면서, 지금 보시면은 제가 이제 보는 게 30분봉인데, 지금 보시면 30분봉에서도 자 보시면 120, 그다음에 60 이제 분봉들이 지금 무너졌죠. 지금 이게 데드 크로스가 좀 되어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추후에 이게 이제 데드 크로스가 아마 조금 더 이루어질 것으로 좀 예상이 되기 때문에 좀 지금은 이제 조정 구간에 매수 기회이긴 하지만은 이 분봉에서 120, 60 이 부분들이 아마 이게 밑으로 내려오겠죠. 쭉 내려오고 나서 그리고 나서 다시 이제 이렇게 이제 한 번 정도 반응이 방향이 바뀌는 그런 흐름이 좀 나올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30분봉을 좀 두고 여기에서 120과 그 다음에 60분봉이 지금 이탈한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아마 여기서도 반등이 나왔다가 또 다시 이렇게 빠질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그때까지는 60하고 120분봉이 아직까지는 정립이 되는 정배열로 바뀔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분봉에서 지금은 좀 지켜보시다가 조정 구간에서 매수 기회이지만은 지켜보다가 60하고 120선이 돌아서는 그런 흐름이 좀 잡힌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매수 기회로 좀 잡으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좀 분봉을 좀 보시고 좀 대응을 하시라는 말씀 드리겠고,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코스닥도 똑같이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추세는 이미 이탈을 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이제 파동이죠. 여기서 보시면 1번, 2번, 그 다음에 3번, 4번 나왔죠. 그 다음에 5번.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파동이 5파동이 나왔지만은 크게 가는 그런 흐름이었고, 여기서 보시면은 살짝 V자 좀 두고 반등이 나왔지만은 분봉에서 보면은 단기 추세에서의 어떻게 보면은 쌍봉이 만들어진 그런 흐름이거든요. 그래서 코스닥 같은 경우도 코스피하고 마찬가지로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서 보면은 60하고 120선 분봉들을 깨지 않았어요. 코스피도 마찬가지였고요. 근데 최근에 보면은 지난주 금요일에 그다음에 60분봉하고 120분봉이 깨졌기 때문에 코스닥도 여기에서 한 번 정도는 방향이 꺾였다가 다시 돌아오는 그런 흐름에서 여러분들께서 조정 구간에서의 매수 기회로 잡으시란 말씀드리면서 지금 이제 지난주 금요일에서 오늘 또 이제 1% 넘게 지금 하락세가 좀 나오다 보니까는 우리 투자자분들께서 심리적으로 많이 위축이 되실 거예요. 근데 뭐 주봉에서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최근에 상승했기 때문에 지난주부터 해서 좀 조정이 나오는 그런 부분이다. 그래서 일단은 조정 후에 다시 한번 상승세로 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오히려 이 기회를 좋은 기회로 좀 잡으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 주에 이제 잭슨홀 미팅이 좀 잡혀 있습니다. 모든 관심사가 파월 의장의 이 발언에 집중이 되어 있는 그런 현상인데, 일단은 26일에 이제 연설이 좀 계획이 되어 있는 그 부분인데, 파월 의장의 발언이 매파적인 이런 통화 긴축에 선호하는 신호가 나올 것인지 아니면은 비둘기파적인 통화 완화 선호 신호가 좀 나올 것인지, 이거는 이제 우리가 이제 판단할 수 없습니다. 그때 이제 가서 이제 어떤 이야기 나올지 이제 보고 이제 대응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인데, 일단은 지금 상황에서는 매파적인 그런 쪽으로 나올지 않을까, 시장에서 지금 분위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 그런 부분인데, 이 부분을 우리가 이제 지켜봐야 되겠다는 말씀 드리겠고, 그 다음에 이제 워낙 이제 오늘 시장이 이제 빠져버리니까 우리가 이제 25일에 이제 금융통화위원회가 있죠. 근데 여기에서 뭐 기정사실 이제 0.25% 25bp를 좀 인상할 것으로 전문가들이 지금 10명 정도 만장일치 지금 예상이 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국내 시장에 영향을 좀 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시장은 이번 달 중반부터 해서 16일을 기점으로 해서 8월 말까지는 좀 조정 구간을 좀 보시고 그 구간 이후에는 이제 9월 달에는 또 상승으로 좀 갈 수 있는 그런 구간으로 생각하시고 대응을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겠고, 그다음에 중국에서 오늘 이제 8월 대출 우대 금리가 좀 발표가 됩니다. 이것도 이제 중국 시장에 또 영향을 좀 주는 그런 정책들인데, 일단은 중국은 미국하고 조금 반대로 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미국은 긴축 재정으로 해서 돈줄을 좀 죄고 있는 그런 부분인데, 중국 같은 경우는 조금 풀어주고 있는 그런 부분인데, 일단은 중국 쪽에서의 기록적인 폭염, 그래서 이제 전력난은 게 우리가 되고 있는 그런 부분이고, 대만 내에서의 지정학적 리스크가 지금 나오고 있는 그런 부분인데, 아마 다시 한번 또 어느 정도 좀 돈을 좀 풀지 지켜봐야 되는 그런 부분인데, 일단은 중국에서의 이 우대 금리 발표가 또 국내 시장에도 약간의 또 영향을 좀 줄 수 있는 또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좀 참고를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드립니다.
네, 그렇습니다. 전반적인 이슈 체크를 해주셨습니다. 그럼 오늘 관심 가져볼 만한 종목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우리 투자자분들께서 이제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상승 종목과 하락 종목을 좀 봤을 때 코스피가 뭐 100개 정도 조금 넘고 하락 종목 790인데, 지금 상황에서 우리가 조금 선방을 하면서 미래를 좀 기대를 할 수 있는 게 이제 조선 기자재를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립니다.
네. 네.
최근에 제가 보시면은 네, 우리나라 조선업종들이 좀 투자가 좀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부분이고, 그 다음에 수주 같은 경우도 최근에 한 3개월 연속해서 지금 1위를 좀 차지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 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방어적인 역할, 그 다음에 또 패러다임이 좀 바뀌고 있죠. 자동차 시장이 이 사회적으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이 환경적인 문제가, 기후 문제가 지금 발생하다 보니까는 내연 기관차에서의 자동차가 전기차로 전환이 되듯이 이 선박도 이제는 친환경 시대에 맞춰가지고 LNG 쪽으로 해서 이제 패러다임이 이제 바뀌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선 기자재들을 좀 잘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리겠고, 그 중에서도 이제 한국 조선해양을 조금 우리가 좀 관심을 좀 가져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립니다. 최근에 이제 현대 미포조선이 치고 나가면서 주도주 역할을 하는 그런 부분인데, 충분히 한국 조선해양 같은 경우도 그 이상의 빛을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일단은 이 회사 같은 경우는 현대중공업, 삼호중공업, 현대미포조선을 종속회사로 좀 보유를 좀 하고 있죠. 조선에 있어서뿐만 아니라 그린 에너지, 태양에너지, 풍력의 사업도 진행하고 있고, 그다음에 현대에너지솔루션을 종속회사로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태양광 관련해가지고 현대에너지솔루션 주가가 좋았죠. 이 회사를 제가 종속회사로 좀 보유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고, 정부 차원에서도 이 조선업종을 좀 살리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경제력을 좀 제고를 좀 방안을 좀 마련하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죠. 그래서 지난주 금요일에 좀 상승세 나왔던 그런 부분인데, 또 이제 조선 3사가 올해 2,340억 정도를 투자해가지고 LNG선뿐만 아니라 친환경 쪽 관련해가지고 암모니아 추진 선박, 그다음에 탄소 포집 장치, 그다음에 스마트시 데이터 플랫폼 등 다양하게 이제 기술을 좀 개발을 해가지고 이런 기술에 맞춰가지고 투자를 좀 확대할 계획을 잡혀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관심을 좀 가져보자는 말씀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최근에 조선업종들이 좀 장기적으로 좀 상승세가 좀 나왔죠. 아마 여기에서 숨고르기 나올 겁니다. 근데 숨고르기 이후에 또 올라가는 그런 흐름도 기대를 해봐야 된다. 그래서 일단은 한국조선해양이 지금 조정이 좀 나오고 있는 그런 부분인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조선해양 같은 경우는 시장의 흐름, 코스피라든가 코스닥에서의 분봉을 좀 봤을 때 120, 그다음에 60, 이것 이평선들을 좀 돌아서는 그런 구간들을 좀 잡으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말씀드리겠고, 그것도 이제 분봉을 좀 보면은 한국조선해양도 이제 보시면은 그동안에 60하고 120 분봉들을 좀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왔는데 오늘 이탈했기 때문에 아마 이 한국조선해양 같은 경우도 이렇게 추세가 좀 살짝 바뀌었다가 좀 올라오는 그런 관점에서 봐야 될 것 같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86,000에서 84,000원 정도, 이 정도에 좀 진입을 하면은 공략 기회를 좀 잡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드리겠고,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16만 3,500원이죠.
네. 네.
이거를 좀 대비를 좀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드립니다.
네, 그렇습니다. 한국조선해양 오늘의 관심 종목으로 꼽아주셨습니다. 오늘도 도움 말씀해 주신 전문가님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하채기 전문가의 증시 콜센터였습니다.